안녕하세요. 여러분들과 함께 성장하는 주식 전문가 김재성입니다. 영상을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자, 여러분들 시황부터 보실게요. 오늘은 증시가 좀 반등이 나오고 있지만 아직까지도 상방과 하방이 모두 열려있는 불안정한 장세를 어느 정도 이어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오늘은 국내 양시장 모두 약보합권에서 상승이 약간 나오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러면서 1200 종목 정도만 상승이 나오고 있고, 최근 미국 연준에서 계속된 매파적인 발언과 그리고 긴축과 금리 인상에 대한 시장 우려가 아직까지 남아있기 때문에 외인들의 수급이 매수세로 완벽하게 돌아서지 못한 모습이고요. 인플레이션이 피크 아웃을 찍었다, 고점이라는 기대감에 증시가 일시적으로 좀 오르고 있긴 하지만 아직까지도 시장 리스크가 완전하게 해소된 건 아니다. 그래서 당분간은 계속해서 시장의 변동성이 있을 거고요. 불안정한 장세가 계속 유지될 거라고 보고 있는데, 이렇게 시장의 수급이 불안정할 때는 오히려 이런 장세 속에서 우리가 특정 섹터 안에서 수익을 내기가 좋은데요. 그래서 이런 시기에 우리가 특정 섹터의 수급이 강한 종목을 선별해서 단타 종목으로 수익을 좀 내야 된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제가 오늘도 단타 종목을 보내드렸는데 오늘 아침 8시 50분에 이렇게 모베이스 문자로 보내드렸고요. 오늘 동시호가 5% 이상 강한 수급 확인 후 단타에 참여하신 분들께 문자로 보내드렸는데요. 시초가 매수 후에 강하게 수급 들어오면서 장중 15%까지 급등이 나왔고요. 현재는 주가가 눌러주고 있지만 시초가 매수에 매도하면서 오늘 6% 이상의 수익을 냈습니다. 자, 여러분들 단타라고 하면 계속 보면서 대응해야 되고 어렵지 않나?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세요. 하지만 제가 여러분들에게는 수급이 가장 강한 종목을 선별해서 시초가 매매 기법으로 알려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시초가에 매수하시면 9시 15분 이내 3에서 5% 이상 급등이 나올 수 있는 종목을 선별해서 제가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문자 보시면 제가 정확하게 아침 8시 50분에 종목명과 그리고 시초가에 매수해서 3에서 5% 수익권에 매도 걸어두시면 된다라고 보내드렸죠. 여러분들은 이렇게 문자 받으시면 제가 보내드린 종목을 아침 8시 50분에서 55분 사이 시장가로 매수 걸어두시면 9시가 딱 되면은 시장이 열리면서 체결이 되거든요. 제가 선별해서 추천드린 종목은 9시 15분 이내 수급이 강하게 몰리면서 상승이 나오는데 사실상 이 15분이면 승부가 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도 15분에 매도 걸어만 두시면 최소 3에서 5% 이상의 수익을 내실 수 있고요. 여러분들이 본업이 있거나 바쁘실 수도 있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시초가 매매 기법으로 아침에 딱 15분만 투자하셔서 수익 보실 수 있도록 알려드리고 있어요. 요즘 같은 시장에서는 오히려 이렇게 단타로 수익을 내기가 좋은데요. 단타 종목 받으셔서 매일 조금씩이라도 수익을 내시길 원하시는 분들은 아래 제 개인 번호 010-5738-8682번으로 이렇게 숫자 7번만 문자로 보내주시면 제가 이렇게 매일같이 수익이 날 수 있는 단타 종목을 100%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은 모베이스 보내드렸고 이번 주에도 월요일 KG케미칼, 화요일 GS글로벌, 어제는 창해 에탄올 보내드리면서 이렇게 매일 수익이 날 수 있는 단타 종목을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요즘같이 수급이 불안정한 시장에서 수익 낼 수 있는 단타 종목 나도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아래 개인 번호 010-5738-8682번으로 숫자 7번만 문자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제 영상 보시면 따로 광고가 없습니다. 상업적인 목적으로 운영하는 게 아니기 때문인데요. 여러분들과 유튜브라는 공간 안에서 함께 소통하면서 성취감을 느끼고 여러분들의 주식 멘토가 되어드리고자 영상을 올려드리고 있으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요. 본격적으로 에코프로비엠 보시겠습니다. 오늘 45만 8,800원 마이너스 1.2% 정도로 마무리했는데 현재까지 흐름 자체는 굉장히 좋습니다. 지금 보시면 5일선 부근에서 계속 움직여주고 있어요. 비록 조정을 조금씩 받고 있지만 이 5일선 부근에서 상승하는 추세 자체를 바꾸지 않은 채로 주가의 흐름을 끌고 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요. 만약에 주가가 조정을 받더라도 제가 40만원 자리까지는 지켜준다면 우리가 끌고 갈 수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왜냐면 지금 굉장히 전망도 좋고 다시 한번 에코프로비엠이 그동안에 굉장히 힘든 시간을 보냈어요. 어떤 시간을 보냈냐면 악재들이 몇 가지 있었죠. 두 가지 정도 큰 악재가 있었는데 굉장히 좋은 추세를 달리다가 이렇게 악재가 터지면서 주가가 꺾이면서 방향성 자체가 하락하는 추세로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자, 이때 이제 공장에서 화재가 나면서 4명 정도의 사상자를 내면서 공장 화재가 발생했다. 그래서 문제가 있었고, 이것뿐만 아니라 임원의 내부자 거래까지 터지면서 굉장히 곤욕을 치렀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서 주가가 굉장히 힘든 시간을 보냈는데 지금 이 공장 화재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정리가 되어가고 있어요. 그리고 이 내부자 거래는 아직까지도 이 검찰에서 조사 중에 있는데 완벽하게 해소된 거 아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하지만 이 에코프로비엠 내부적으로 이 내부자 거래에 대해서 특정 임원 개인적으로 이제 일을 벌인 거다. 그래서 이 개인에 대해서 징계 처리라고 마무리하는 수순으로 넘어갈 거다. 결국에는 이 기업에 어떤 타격이 갈 만한 추가적인 내용은 제재나 내용은 없을 거다. 이런 것들이 좀 비춰지면서 주가가 다시 한번 반등이 나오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주가의 방향 자체를 완벽하게 돌려놓는 변곡점이 생겼기 때문에 앞으로 이 자리에서 조정을 좀 받더라도 다시 한번 상승할 수 있는 움직임이 나올 거란 얘기죠. 그리고 에코프로비엠의 주가를 부양할 수 있는 어떤 그런 모멘텀들이 있는데 가장 최근에 터진 모멘텀이 유상증자와 무상증자에 대한 내용이죠. 자, 이걸 보시면 유상증자 같은 경우는 지금 5천억 정도의 이제 출자 자금이고요. 20주를 들고 있으면 한 주 청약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9주주 청약이고 여러분들이 5월 10일 신주 배정 기준일인 5월 10일에 이틀 전까지 5월 9일이 권리락이겠죠. 이 권리락 전날인 영업일 기준 5월 6일까지 여러분들이 주식을 보유하고 있으면 유상증자에 참여를 할 수 있습니다. 20주당 한 주 청약 가능. 근데 규모가 비중 자체가 좀 낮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많은 주식을 확보할 수는 없어요. 그래서 유상증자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선택적으로 하시는 걸 좀 권장드립니다. 조금이라도 싼 가격에 여러분들이 증자를 좀 받고 싶으면 참여를 하시는 거고, 비중 자체가 적기 때문에 난 굳이 받지 않겠다 하시는 분들은 안 받으셔도 상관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일정들만 여러분들 잘 아시고 참여를 원하시는 분들은 일정에 맞게끔 참여를 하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으로 가장 중요한 거는 이 무상증자예요. 자, 무상증자 같은 경우는 1대3 비율이고요. 한 주를 두고 있으면 세 주를 주는 겁니다.
사실상 이 한 주의 가치가 이 세 주만큼 3분의 1 가격으로 희석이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들고 있는 한 개의 주식을 세 개로 주식 수만 늘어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하지만 가장 중요한 거는 무상증자를 통해서 이 주식의 한 개의 가치가 내려가면 매수의 진입장벽이 낮아졌기 때문에 매수세가 강해질 수밖에 없다는 거죠. 예를 들면 지금 주식의 하나의 가치가 45만원인데 무상증자를 통해서 주식 한 개당 가치가 15만원으로 내려가요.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주식을 살 때 이 45만원일 때는 10주에서 20주 살 거를 갖다가 15만원일 때는 40주에서 60주를 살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많은 주식을 매수할 수 있는 그 매수세가 강해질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러면서 무상증자를 할 경우에는 이 주식의 가치가 낮아지기 때문에 저평가에 대한 그런 생각까지도 할 수가 있다. 그래서 시장에서 비춰지기에는 이 기업이 존속가치가 굉장히 좋고 기업의 성장률이 좋을 때는 저평가로 인식이 되면서 무상증자 이후에 주가가 부양되는 경우가 많다는 거죠. 그래서 오히려 이 1대3의 비율의 무상증자는 굉장한 호재가 될 수 있습니다. 그만큼 주식의 가치가 낮아지기 때문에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주가가 부양될 수 있다. 그래서 무상증자는 되도록이면 여러분들 받으시는 게 좋습니다. 여러분들 주식 지금 현재 보유하고 계시면 6월 24일까지는 매도를 하시면 안 돼요. 6월 24일까지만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시면 무상증자에 자동으로 참여가 됩니다. 그래서 무상증자의 권리락은 6월 27일이고 신주 배정 기준일이 6월 28일입니다. 그래서 권리락 이전인 6월 24일까지는 여러분들이 주식을 가지고 있으셔야 1대3 비율의 무상증자에 자동으로 참여가 된다 보시면 되고요. 그 이후에 신주 배정 기준일 이후에는 여러분들이 자유롭게 매도하셔도 상관없습니다. 그리고 7월 15일날 1대3 비율로 배정받은 공짜 주식을 여러분들 받으셔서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가격에 매도를 하시면 되는 거죠. 그래서 충분히 무상증자를 통해서 전략적으로 접근한다면 여러분들이 수익을 낼 수 있는 기회가 있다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최근에 1대3 비율의 무상증자를 했던 기업 중에 에디슨 EV라는 기업이 있어요. 그래서 에디슨 EV 보시면 구세미시스코죠. 1대3 비율의 무상증자 한 이후에 신주 배정 기준일 이전에 권리락을 받죠. 그래서 권리락 통해서 마이너스 74% 정도의 주가 희석을 받았습니다. 왜냐면 1대3 비율로 주식수가 늘어나기 때문에 3분의 1 가격으로 주가 희석이 된다 보시면 되고요. 그 이후에 이렇게 주가가 폭등하는 현상이 있었죠. 자, 물론 쌍용차에 대한 모멘텀으로 폭등했지만 무상증자를 하는 기업이 어떤 모멘텀들이 강할 때는 권리락 이후에 이렇게 상승하는 패턴들이 많이 나온다는 거죠. 자, 그래서 에코프로비엠도 권리락일이 언제라고 말씀드렸죠? 6월 27일입니다. 6월 27일 이후에 주가가 다시 상승할 수 있는, 폭등할 수 있는 모습이 나올 수 있다. 언제까지? 7월 7일 전까지. 왜냐면 유상증자의 5천억에 대한 신주 상장일이 7월 7일이기 때문에 이 전까지는 주가가 충분히 올라줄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무상증자에 대한 신주 상장일이 가까워지면 가까워질수록 주가가 다시 한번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줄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무상증자 일정에 맞게끔 전략적으로 접근을 하신다면 충분히 여러분들이 수익을 볼 수 있는 전략을, 그리고 손실폭을 줄이고 이런 리스크들을 줄이고 좋은 투자를 할 수 있는 기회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에코프로비엠의 유무상증자 일정과 그리고 참여 방법과 일정에 맞는 매매 전략을 실시간으로 제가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릴 건데요. 그래서 실시간으로 매매 대응 받으신다면 충분히 여러분들도 에코프로비엠으로 굉장히 좋은 투자하실 수 있고 무상증자를 통해서 많은 주식을 확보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무상증자를 한 기업 중에, 그리고 1대3 비율로 이렇게 큰 비율로 무상증자를 한 기업 중에 권리락 이후에 폭등이 나오는 기업들은 어떤 기업들이라고 했죠? 모멘텀이 강한 기업이라고 말씀드렸죠. 자, 에코프로비엠이 2분기부터 엄청난 실적을 기록할 거라고 전망되고 2분기부터 이 전기차 섹터와 2차전지 섹터가 좋은 흐름이 나올 수밖에 없기 때문에 에코프로비엠의 연간 실적 전망을 보시면 작년 대비해서 2025년에는 거의 4.5배가 증가되는 걸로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2022년에도 엄청나게 성장하고 내년에는 또 계속해서 성장하는 모습들, 결국에는 에코프로비엠도 이 미국 시장에서 미국의 전기차 시장의 어떤 개화 그리고 성장률에 따라서 함께 성장을 할 수밖에 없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엄청난 모멘텀이 될 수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이런 실적에 대한 상승률과 이런 실적 전망은 결국에 주가의 선반영이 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그동안 힘든 시간을 많이 보냈기 때문에 주가가 굉장히 저평가를 받고 있었는데 이번 무상증자를 통해서 다시 한번 이 주식이 재평가를 받을 수 있는 어떤 기회를 만들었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모멘텀들이 결국에 무상증자 시기에 주가를 부양시킬 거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아주 중요한 매매 전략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건데요. 첫 번째로는 무상증자와 유상증자에 대한 참여 방법, 그리고 무상증자와 유상증자의 일정에 맞는 매매 전략을 제가 실시간으로 알려드릴 건데 이 모든 것들을 제가 실시간으로 여러분들에게 대응해 드릴 거예요. 어떻게 실시간으로 제가 대응을 해드리냐면 바로 에코프로비엠 정보소통 카톡방을 열었습니다. 자, 아무래도 영상에서는 실시간성이 좀 떨어지기 때문에 제가 이 카톡방에서 앞에서 말씀드린 유상증자와 무상증자에 대한 일정과 그리고 참여 방법과 이 일정에 맞는 실시간 대응 시나리오까지 제가 이 카톡방에서 100% 무료로 실시간 대응해드릴 건데요. 에코프로비엠 정보소통 카톡방 참여하셔서 저와 함께 소통하시면서 유상증자, 무상증자에 대한 핵심 전략에 대해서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아래 제 개인번호 010-5738-8682번으로 에코라고만 두 글자 문자로 보내주시면 제가 100% 무료로 카톡방 초대 링크를 문자로 답장 드리겠습니다. 아래 제 개인번호로 에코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오늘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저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